안녕하십니까, Barasin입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호텔에서 열린 파티에 참석했다가 얼마 뒤 알 수 없는 이유로 대형 냉동고 안에서 발견된 소녀 케네카 젠킨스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2017년 9월 8일 금요일 저녁 11시 30분 19세 소녀 케네카 젠킨스는 친구 아이린의 생일 파티 겸 자신의 취업 축하 파티에 참석하기 위해 늦은 시간에 집을 나섰습니다. 파티는 미국 시카고의 크라운 플라자 호텔 방을 잡고 그곳에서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케네카는 어머니의 차를 몰고 친구들과 함께 집에서 출발했고 마트에 들러 양주 몇 병과 에너지 드링크를 구입하였습니다. 2017년 9월 9일 토요일 새벽 1시 13분 모든 준비를 마친 케네카는 친구들과 함께 호텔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들이 예약한 방은 크라운 플라자 호텔 926호. 다른 친구들은 이미 호텔에 도착하여 파티를 즐기고 있었고 뒤늦게 파티에 참석한 케네카와 친구들은 본격적으로 술을 마시며 파티를 즐겼습니다. 파티에 참석한 친구들은 아이린과 케네카를 축하해 주었고 호텔방에서 담배를 피우고 술을 마시며 신나게 춤을 추었습니다. 파티에 참석한 친구들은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켜 얼마나 즐겁게 놀고 있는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파티를 즐기는 자신들의 모습을 촬영하여 SNS에 공유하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새벽 3시경 케네카와 그녀의 친구들은 슬슬 파티에 흥미가 떨어지고 점점 취기도 오르는 것 같아 이제 그만 집에 가기로 하고 파티장을 떠났습니다. 케네카가 친구들과 함께 926호실을 나와 로비로 가는 도중 친구들은 케네카가 그녀의 차키와 지갑 그리고 핸드폰을 그대로 방에 두고 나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케네카는 술에 취해 똑바로 걷지도 못했기 때문에 그녀의 친구들이 대신 케네카의 물건을 방에서 가지고 나오기로 하고 케네카에게 잠시만 여기서 기다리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렇게 케네카의 친구들은 그녀를 홀로 두고 926호실로 돌아갔고 술에 취한 케네카만 홀로 복도에 남겨져 그들을 기다렸습니다. 친구들이 926호실로 다시 돌아가 케네카의 소지품을 가지고 나오는데 걸린 시간은 약 15분. 하지만 고작 15분 만에 술에 취한 케네카는 호텔 복도에서 감쪽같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케네카의 친구들은 술에 취한 그녀가 혹시 사고라도 날까봐 걱정이 되어 그녀의 이름을 부르며 호텔 복도를 뛰어다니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케네카가 나타나지 않자 친구들은 호텔방에서 잠을 자는 투숙객까지 깨워 케네카를 못 봤냐고 물어보았습니다. 화가 난 투숙객들은 호텔 직원을 불러 항의하였고 호텔 직원은 케네카의 친구들에게 제발 조용히 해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케네카의 친구들은 호텔 직원에게 친구가 사라졌다고 말했으며 새벽 4시쯤 케네카의 어머니 테레사 마틴에게도 전화를 걸어 케네카가 사라졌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처음에 어머니 테레사는 딸의 친구들에게 케네카가 먼저 집으로 출발한 것이 아닌지 확인해 보라며 케네카의 친구들을 진정시켰습니다. 하지만 확인 결과 케네카가 타고 온 자동차는 여전히 호텔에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게 된 어머니 테레사는 무엇인가 불길한 느낌을 받게 되었고 새벽 5시 30분 호텔에 도착하여 케네카의 친구들과 함께 딸을 찾았습니다. 또다시 그들은 호텔방을 돌며 잠을 자던 투숙객을 깨워 케네카를 보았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이 소동으로 화가 난 투숙객들은 호텔 측에 강력하게 항의하였고 일부 투숙객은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케네카가 나타나지 않자 케네카의 어머니는 호텔 직원에게 호텔 CCTV 영상을 직접 봐야겠다고 그들에게 이야기하였습니다. 하지만 호텔 직원들은 자신들이 벌써 CCTV의 영상을 확인했는데 안타깝게도 케네카의 모습이 전혀 촬영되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어머니 테레사는 그들의 말을 무시하고 자신이 직접 영상을 봐야겠다며 소란을 피웠습니다. 직원들은 화가 난 테레사를 진정시키며 규정상 감시 카메라는 경찰에 신고가 들어가야 보여줄 수 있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결국 어머니 테레사는 경찰서에 전화하여 딸이 호텔에서 실종되었다고 신고하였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어머니 테레사에게 케네카가 술에 취해 호텔 빈방에 들어가 자고 있을 수도 있다고 말하며 그녀가 스스로 돌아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어머니 테레사를 설득하였습니다. 흥분을 가라앉힌 어머니 테레사는 경찰의 말에 알겠다고 대답했고 집에 가서 딸 케네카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케네카가 나타났다는 소식은 전혀 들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2017년 9월 9일 토요일 오후 1시 15분이 되어서야 경찰은 케네카가 실종되었다고 판단하고 그녀를 찾기 위한 수색을 시작하였습니다. 호텔 측은 경찰에게 자신들이 확인해본 결과 CCTV에 케네카의 모습이 촬영되지 않았다고 재차 주장하였습니다. 경찰은 처음에 호텔 측의 말만 믿고 먼저 호텔 주변 일대를 수색했지만 케네카의 행방에 대한 어떤 증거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2017년 9월 9일 토요일 저녁 10시 드디어 경찰은 자신들이 직접 영상을 검토해 봐야겠다며 호텔 측에게 CCTV 영상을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호텔 측의 주장과 다르게 경찰은 영상 속에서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걸어가는 케네카의 모습을 발견하였습니다. 영상 속 케네카는 누군가에게 이끌리듯이 비틀거리며 어디론가 걸어갔고 경찰에게 자신의 마지막 발자취를 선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사건의 주인공 케네카 젠킨스는 1998년 5월 27일 미국 일리노이주 시카고에서 태어났습니다. 케네카는 다섯 자녀 중 둘째였으며 어머니와 아버지와 함께 행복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케네카의 아버지는 그녀가 어렸을 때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버지가 없었지만 케네카는 어머니 테레사 마틴의 보살핌 속에 부족함 없이 지냈으며 덕분에 항상 친절하고 배려심 많은 소녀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사춘기가 된 케네카는 몸이 편찮으신 어머니 때문에 또래들처럼 자주 집 밖에 나가지 않고 하루 종일 어머니를 간호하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케네카의 간호 덕분에 어머니는 건강을 되찾았는데 이때부터 그녀는 간호사가 되는 꿈을 꾸었습니다.
케네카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였고 드디어 케네카는 요양원에 취직하여 간호사가 되는 꿈을 이루기 위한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갑자기 어머니의 병이 다시 악화되면서 결국엔 유방암 수술까지 받게 됩니다. 어머니 테레사는 요양원에서 일을 마치고 퇴근하고 집에 오면 자신을 간호해야 했던 케네카에게 항상 미안해하였습니다. 2017년 9월 케네카는 어머니에게 친구들이 자신의 취직을 축하해 주기로 하였다고 말하며 잠깐 외출해도 되냐고 조심스럽게 물어보았습니다. 어머니 테레사는 딸에게 나는 괜찮으니 놀다 오라고 말하며 오랜만에 친구들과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당시 케네카는 어머니에게 친구들과 영화를 보고 볼링을 치러 갈 것이라고 말했으며 전혀 호텔에서 술을 마시며 파티를 할 것이라곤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2017년 9월 8일 금요일 저녁 케네카는 어머니의 차를 몰고 친구들과 함께 크라운 플라자 호텔에서 열리는 파티에 참석했습니다. 새벽 1시 30분쯤 케네카는 그녀의 여동생에게 문자를 보냈는데 이것이 그녀가 가족들에게 보낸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새벽 3시경 친구들과 함께 호텔방을 떠난 케네카는 알 수 없는 이유로 갑자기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경찰이 출동하여 케네카를 찾았으나 어디에서도 그녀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2017년 9월 9일 토요일 저녁 10시 드디어 경찰은 호텔 측에게 넘겨받은 CCTV 영상을 분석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호텔 측은 경찰에게 자신들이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영상 속에서 케네카를 발견하지 못하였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영상을 확인하자마자 호텔 측의 주장이 완전히 거짓이었다는 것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어렵지 않게 영상 속에서 케네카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CCTV 영상 속엔 새벽 3시 25분경부터 호텔 복도에서 비틀거리면서 걷고 있는 케네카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극도로 취한 것처럼 보였고 중심을 잡지 못하고 몸을 벽에 부딪히고 걸으며 매우 혼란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아래층으로 내려갔으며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도 비틀거리면서 복도를 따라 어디론가 걸어갔습니다. 계속해서 어디론가 걸어간 케네카는 당시 공사 중이라 사용하지 않고 있었던 호텔 레스토랑에 딸린 폐쇄된 주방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이 주방은 보수공사 중이어서 사용하지 않았지만 호텔에서 곧 새로 오픈할 레스토랑의 물건들을 보관하는 저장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는 주방 냉동고를 향해 걸어가고 있었는데 여기까지가 케네카의 모습이 담긴 마지막 영상이었고 안타깝게도 그 이후의 영상엔 케네카의 모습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즉시 케네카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공사 중이던 호텔 레스토랑 주방으로 사람을 보냈습니다. 2017년 9월 10일 일요일 새벽 1시경 경찰이 CCTV 영상을 살펴본 지 3시간, 케네카가 호텔에서 사라진 지 약 20시간 만에 그녀는 공사 중이던 호텔 레스토랑의 냉동고 내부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케네카를 발견한 지 4시간 뒤에 현장에서 그녀의 시신을 옮겨 즉시 부검을 의뢰하였습니다. 부검 결과 케네카의 체내에서 불법 약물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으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만취 상태인 0.112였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몸에서 편두통과 발작을 치료하기 위해 사용되는 토피라메이트라고 불리는 약물의 흔적도 추가로 발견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케네카가 이 약물을 처방받은 기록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검시관은 토피라메이트를 술과 함께 복용하면 저체온증 발병을 앞당길 수 있다고 이야기하였으나 누군가 강제로 그녀에게 약을 먹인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케네카가 타살당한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으나 이후 최종 부검 보고서에서 케네카의 사인을 냉동고 안에서 저체온증으로 사망한 것으로 보고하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케네카의 죽음에는 이상한 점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케네카가 발견된 냉동고 안의 온도는 영상 1도, 그리고 그녀가 발견된 냉동고의 문은 술에 취한 여성이 혼자서 열 수 없을 정도로 매우 무거웠습니다. 냉동고 밖에 자물쇠가 채워져 있지도 않았고 심지어 냉동고 안에는 밖으로 문을 열 수 있는 손잡이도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케네카가 냉동고 안에서 의식을 차렸다면 냉동고 안에서 문을 열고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그녀의 몸에서 다툼이나 싸움의 흔적이 발견되지 않은 점을 주목하였습니다. 결국 경찰은 그녀가 술에 취한 상태에서 스스로 냉동고에 들어가 동사하였다고 주장하며 그녀의 죽음을 사고사로 선언하였습니다. 이 소식을 듣게 된 케네카의 어머니 테레사 마틴은 딸 케네카가 사고사로 죽었다는 경찰의 주장은 말도 안 된다고 말하며 가족들과 함께 언론에 나와 진실규명을 요구하였습니다. 케네카의 어머니는 딸의 죽음을 10대 불량 소녀의 사고쯤으로 치부해버린 호텔 측과 경찰에게 분노하였습니다. 결국 케네카의 어머니는 호텔 측을 상대로 5천만 달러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하지만 호텔 측 대변인은 케네카의 어머니의 소송에 강력하게 이의를 제기하였습니다. 호텔 측은 사건 당시 케네카와 그녀의 친구들이 파티를 연 호텔방은 도난당한 신용카드로 결제된 방이었다고 말하며 방 안에서 과도한 음주와 불법 약물이 사용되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당시 파티 때문에 다른 투숙객들에게 계속해서 항의가 들어온 상황이었으며 이후 호텔에서 케네카의 시신이 발견되면서 호텔의 이미지에 돌이킬 수 없는 막대한 피해가 생겼다고 억울함을 호소하였습니다. 하지만 케네카의 어머니는 4명이 정원인 방에 파티 때문에 최소 30명이나 모였는데도 불구하고 호텔 측은 파티를 중단하거나 끝내기 위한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다고 비난하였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CCTV에 케네카의 모습이 촬영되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하지 않았더라면 케네카가 냉동고에서 사망하기 전에 그녀를 구출했을 수도 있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케네카의 어머니는 초기에 경찰도 적극적으로 수사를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딸의 죽음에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이 분명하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케네카의 죽음을 사고사로 결정지었고 더 이상 수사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2017년 9월 30일 호텔 냉동고에서 숨진 채 발견된 19세 소녀 케네카의 장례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장례식은 2시간 30분 동안 진행되었으며 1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 그녀의 죽음을 애도하였고 일부 사람들은 케네카의 죽음의 진실을 밝혀달라고 소리쳤습니다. 지금까지도 케네카의 어머니 테레사 마틴과 그녀의 가족들은 추가적인 조사를 위해 호텔 냉동고에 접근할 수 있도록 요청하고 있으나 여전히 호텔 측은 그들의 접근을 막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